제가 이 신발을 신고 네, 이거 신기 전에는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어, 물리치료 받고 또 어떤 밟아주는 사람도 있어요. 그런데도 다니고 여기저기 엄청 다니다가 이 신발이 좋다. 그리고 제가 걸음걸이가 걸으면 이렇게 춤을 추듯이 걸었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어, 참 즐겁게 걷는다 좋은 말로 그러는데 좀 경박한 걸음걸이였거든요. 그랬는데 제가 이 신발을 신고 걸음걸이도 교정이 되고 허리도 안 아프고 지금은 하루에 거의 뭐 만 오천 보 이상씩을 걷고 있어요. 갖고 너무 효과를 봐갖고 제가 막 여기저기 떠들고 다니거든요. 저 때문에 또 여기 이분 우리 집사님도 신고 또 엊그저께 한 분이 반신 반의 하면서 신었는데 너무 좋다고 오늘 신발 너무 좋다고 또 막 다른 데 가서 또 선전을 하더라고요. 자기 혼자 하라고 하지도 않았는데. 그래서 저는 이 신발을 그렇게 해서 사다 사다 보니까 계절별로 색깔별로 한 여섯 개 샀나 봐요. 여섯 개. 우리 아저씨 안 신는다고 차라리 돈으로 달래. 내가 그냥 사다 줬잖아요. 샌들. 당구 치러 갈 때 그 신발만 신고 가요. 편하지? 편하다고. 당구 몇 시간 돌잖아요. 근데도 다리가 안 아프고 그러니까 그 신발만 신고 가요. 그래서 저는 이 신발을 너무 좋게 생각하고요. 어, 그리고 이렇게 아치를 딱 받쳐주니까 아무리 오래 걸어도 힘들지 않아요. 아니 충무로를 어떤 언니가 가재. 그래갖고 그날 엄청 걸었는데 나랑 같이 간 친구는 나중에 신발을 벗었거든요. 저는 멀쩡했어요. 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 저는 이 신발이 너무 따봉 신으세요.
Sorry ass D J.